Promise that you'll catch me. Promise that you'll catch me. Promise that you'll catch me.
안녕하십니까, Dr. DIY입니다. 오늘 제가 짧은 시간 동안 그 휴대폰 액정에 먼지가 들어가거나 기포, 보통 먼지가 들어가면 이게 밀착이 안 돼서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이렇게 보호필름이 뜨게 되잖아요. 요럴 때 요 먼지를 제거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요 지금 저희 딸 손목 휴대폰인데 여기 지금 보호필름을 떼었다 붙였다 해가지고 먼지가 들어가서 이렇게 지금 밀착이 안 돼서 기포가 이렇게 형성이 돼 있습니다. 이거를 제가 먼지를 제거하고 기포를 없애는 법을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물은 이렇게 스카치 테이프, 가급적이면 끈적함이 안 남는 3자로 시작하는 그 회사 제품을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무광을 쓰셔도 되고 유광을 쓰셔도 됩니다. 일단은 테이프를 살짝 자르셔가지고 이 보호필름을 떼어내야 되기 때문에 위에다가 이렇게 붙여주십시오. 이렇게 붙여주고 이걸 이렇게 들어 올리면 이렇게 따라 올라오죠. 이렇게 따라 올라옵니다. 그러면 요거를 일단 빼 놓으시고 이쪽에도 지금 먼지가 있으니까 저는 옷에다가 <laughs> 깨끗이 한번 닦아보겠습니다. 안경 닦는 걸로 하시면 제일 좋고요. 좀 깨끗이 닦았습니다. 여기 닦았고 지금 요쪽에 붙어있는 요 부분은 여기 먼지를 떼어내면 되는데 어떻게 떼어내냐면 이렇게 테이프를 자르셔가지고 손가락에다가 가급적이면 끝쪽에다가 이렇게 감아주세요. 손가락 끝쪽에다가 감아주시고, 여기 감아주신 다음에 요 필름에 요거를 밀착시켜서 먼지를 조금씩 조금씩 떼어내시면 됩니다. 이렇게. 제가 떼어내 보겠습니다. 먼지를. 근데 이거를 저희 딸이 만약에 손으로 만졌으면 손으로 만진 거는 그 부분은 깨끗이 안 될 수가 있고요. 먼지는 이렇게 하면 100% 제거할 수가 있습니다.
자, 휴대폰 필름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, 휴대폰 필름은 다 떼지 마시고요. 이렇게 다 떼지 마시고 테이프로 들어 올려서 네 구탱이를 들어 올려서 그 네 구석을 차례차례로 이런 식으로 조금 조금씩 하고 다시 제자리에 붙이고 이런 식으로 하십시오. 완전히 떼어내면 그거는 붙이기가 힘들기 때문에. 자, 이렇게 지금 먼지를 다 떨어냈고 먼지 없는 거를 확인한 다음에 다시 붙여 보겠습니다. 붙인 다음에 테이프를 떼어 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보시면 아까 이제 큰 기포는 없어졌는데 사이드 쪽에 밀착이 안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. 요 가운데도 이제 이렇게 기포가 보이시면 그 부분을 아까처럼 똑같이 이제 확인을 하시면서 이렇게 들어 올리셔가지고 그 부분만 이렇게 찍어내시면 돼요. 지금 보니까 접착력이 떨어진 거 보니까 요거는 저희 아이가 아마 손으로 여기를 만진 것 같습니다. 약간 손자국도 있고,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테이프로 하시면 먼지를 깔끔하게 제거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. 네, 일단은 큰 기포는 없어졌고요. 요 에어는 이제 시간이 지나면 좀 빠지면서 완전히 빠져서 붙기도 하는데, 지금 사이드 쪽은 이게 만져서 접착력이 떨어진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아까 대비해도 많이 없어졌죠? 거의. 예, 약간 바깥쪽에 있고, 요 기포는 가운데 건 아마 없어질 것 같고요. 이제 시간이 지나면 공기가 빠져서 사이드 쪽만 살짝 좀 남았습니다. 예, 보이시죠? 네, 이렇게 먼지가 들어간 경우에는 테이프로 살짝 들어 올리셔가지고 먼지를 이렇게 찍어내듯이 톡톡톡 찍어내고 다시 붙이시면 이게 잘 되고, 그 다음에 이 먼지가 날아다니다가 이걸 하는 동안에 붙을 수가 있으니까 좋은 방법은 화장실에 물을 한번 샤워기로 이렇게 뿌리신 다음에 습기가 좀 많은 상태에서 화장실 안에서 하시면 먼지 없이 요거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예, 오늘 간단하게 액정 보호 필름에 먼지 없애는 법을 공유를 드렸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